되기 하는 것을 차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요. 보통 폐렴에 왔을 때 자기가 폐렴이라고 이렇게 의심할 만한 사인, 예를 들어서 이게 감기인지 아니면 좀 더 진행된 폐렴인지 그걸 구분하는 어떤 본인이 알 수 있는 방법들은 없나요?
네. 네. 사실 그렇게 어려울 수도 있죠. 그러니까 그 자가진단이 사실 쉽지는 않은데 결국 일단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통 감기는 저희가 이제 그 상기도 감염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그 폐렴이라 하면 그 폐 자체 결국 이제 하기도 쪽의 감염이라고 보기도 하기 때문에 제일 큰 건 어쨌든 그 발열 같은 그런 어떤 전신 질환이 훨씬 폐렴 쪽이 좀 더 강하게 나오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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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이제 무슨 뭐 여러 가지 이제 오한이 있다든지 그리고 이제 그 객담이 보통 그 가래가 있을 때 되게 이제 좀 누렇고 색깔이 좀 누렇고 뭐 어떤 경우에 이제 냄새가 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그 탁하고 누런 가래 그런 것들이 동반되는 것이 좀 이렇게 하기도 감염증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
예, 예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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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결국 제일 중요한 뭐 진단은 이게 결국 그 병원에 왔을 때 뭐 진찰 소견이 좀 달라지고 엑스레이 상에서 이제 그 폐침윤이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건데 사실은 그건 이제 환자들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자가로 이제 진단할 때 어쨌든 뭐 감기 같은데 너무 이제 열이 많이 그런 그 전신 증상이 좀 오래가고 심하다든지 아니면 객담 같은 게 단순히 무슨 뭐 콧물이나 재채기 그런 거는 이제 감기 쪽일 것 같은데 주로 이제 그 기침이 나면서 누런 이제 객담 같은 그런 것이 이제 동반될 경우에는 그런 어떤 폐렴으로 대표되는 이제 하기도 감염 쪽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이렇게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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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네, 음, 음, 음. 그러니까 뭐, 그러니까 통상적인 감기보다 굉장히 열이 심하고 오래가고 잘 낫지 않고 그다음에 이렇게 뭐 오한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동반돼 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가래가 나왔을 때 굉장히 누렇고 탁하고 이럴 때는 한번 꼭 반드시 폐렴 의심하고 병원 한번 와야 된다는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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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폐렴을 생각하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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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또 일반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감기 오래 앓으면 폐렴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.
네, 네, 네. 근데 사실 이제 그 감기와 이제 폐렴이 사실은 그 원인, 그 균이랄까 그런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뭐 감기가 있다가 폐렴으로 넘어가는 건 아닌데요.
예,
근데 이제 감기를 앓으면서 결국 그걸로 인해서 2차적으로 뭐 몸의 면역 기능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결국 이제 폐렴이 좀 더 잘 생길 수 있는 그런 소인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아,
그리고 이제 뭐 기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기저에 폐가 안 좋거나 심장이 안 좋은 같은 경우도 이제 감기 조심하라고 하는 얘기도 그렇게 결국 이제 그런 걸로 인해서 2차적으로 폐렴까지 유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린 건데 어쨌든 감기 자체가 폐렴으로 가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. 하지만 그 감기로 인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폐렴이 생길 확률을 높일 수는 있으니,
네네. 네, 방어 기전 같은 게 이제 좀 약간 저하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감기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폐렴에 대한 위험성은 더 증가시킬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아, 그러니까 감기에 안 걸리도록 생활 습관을 그러니까 주의해서 하는 것도 일단 폐렴을 예방하는 데서 효과는 있을 예.
네, 네, 그죠. 예, 예, 그것도 중요합니다. 예.